자, 2019년 모의고사 고2 모의고사 35번 수업을 하겠습니다. 다음 그래서 전체 흐름과 관계없는 문장 찾는 거죠. 자, 보겠습니다. People often assume erroneously, erroneously 잘못, 잘못, erroneously 그렇죠? 사람들은 종종 잘못 추정한다. That 이하를 되죠? 접속사. 또 접속사 나왔죠? A hazard adult of Tanzania that does not know how to solve 되지? 여기까지. 자, 탄자니아의 한 하자드 성인은 알지 못한대. 됐죠? 뭐를? How to solve the algebraic equation. 대수, 수학에서 대수, equation 하면 방정식. 됐죠? 방정식. 자, 만약에 한 명의 탄자니아의 하자드 성인이 대수 방정식을 해결할 방법을 알지 못한다면, then, 그러면 he must be less intelligent than we are. 그는 우리가 그런 것보다 덜 똑똑하다고 하다고 덜 똑똑함에 틀림없다고 잘못 추정한다. 됐죠? 자, 요 are는 대동사입니다. 그죠? 뒤에 뭐가 생략? 똑똑하다. 우리가 똑똑한 것만큼. 그치? intelligent가 뒤에 생략된 대동사다. 됐죠? 자, 그 다음. Sorry, sorry. 자, 하지만, 됐죠? That there is no evidence. 증거가 없습니다. To suggest 이렇게 들어가죠. 그러니까 제안하는 게 아니고 이거는 시사하다. 시사하는 증거가 없다. 됐죠? 접속사죠. People from the some country, 몇몇 문화의 사람들이 are fast learner, 빠른 학습자이고 people from others, 다른 나라의 문화의 사람들은, 그지? culture가 생략된 거죠. 그지? culture 생략. 그지? Are slow learners, 느린 학습자다라고 시사하는 증거는 없다. 그죠? The study of comparative cultures 이렇게 되지. Comparative 비교. 비교 문화 연구는 has taught us that 우리에게 that 이하를 가르친다. People in different culture, 다른 문화에 있는 사람들은 learn different culture content, 다른 문화의 내용을 배운다고 가르쳐 왔어. 그치? 그치? 자, 뭐 태도와 가치관, 아이디어, 생각 그리고 행동 패턴, 양식. 그치? 그 다음 and that 병렬 구조네. that 나왔네. 그러니까 요거하고 뭐하고 요거 이렇게 병렬 구조로 했죠. 그리고 뭘 가르쳤다? They accomplish. 그들은 이것을 성취합니다. With similar efficiency. 동일한 efficiency 하면 효율성. 동일한 효율성을 가지고 이것을 성취한다고 우리에게 가르쳤습니다. 됐죠? 다시 한번 해볼까? 비교 문화 연구는, 됐죠? 우리에게 다른 문화의 사람들이 다른 문화의 내용, 즉 태도와 가치의 생각 그리고 행동 양식을, 그렇죠? 학습하고, 자, 그리고 그들은 유사한 효율성을 가지고 이것을 성취한다고 가르쳤다. 그치? The traditional hazard hunter. 자, 전통 하자드 사냥꾼은 has not learned, 배우지 않았습니다. Algebra, 대수를. 수학 안 배워. Because, 왜냐하면 such knowledge would not particularly enhance, 그치? would 동사. 그러한 지식이, 그치? Would not particularly enhance, 강화, 특히 강화시키지 않을 것이래. 그치? 뭐를? His adaptation to life in the East African grasslands. 동아프리카 목초지에서 인생의 삶에 대한 그의 적응력이죠. 적응을 특히 강화시켜주지 않기 때문이다. 됐지? 초원에서 살아가는데 수학이 왜 필요합니까? 그죠? 그지? 그러니까 적응, adaptation 조심하고, adoption은 뭐다? 선택이라는 뜻이야. 단어 조심. 선택. Consequently, 결과적으로 he failed to adapt to the environment. 그는 적응하지 못해. 어디에? 목초지의 환경에 적응하지 못한다. 왜냐하면 he lacked survival skills. 그가 생존 기술이 부족하기 때문이래. 답 4번이죠. 얘는 지금 대수를 제대로 못하는 거야. 대수, 생존 기술이 아니고. 자, however, 하지만 he would know. 그는 알 것이래. How to track wounded bushbuck. Bushbuck 하면 이거는 양의 일종이야. 아프리카 사는 영양. 오케이? 염소 영양, 염소 영양의 일종입니다. 그죠? 부상당한 bushbuck을 추적하는 방법을 알고 있고 that he is not seen for 3 days. 나왔죠? 자, 그냥 관계 대명사, 수식, 관계 대명사. 그가 3일 동안 보지 않았던 bushbuck, 부상당한 bushbuck을 추적하는 방법을 알고 있고, 그리고 and where to find groundwater, 지하수를 찾는, 어디에서 지하수를 찾을지를 안다. 이렇게 <clears throat> 병렬 구조를 하죠. 다시 해석하면은 그는, 하지만 그는 그가 3일 동안 보지 않았던 bushbuck, 부상당한 bushbuck을 추적하고 어디에서 지하수를 찾을지를 알고 있다. 이렇게 됩니다. 그래서 답은 4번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35번 수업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